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8월 8일 오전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풀린 것도 같아요. 지금 어제 저녁서부터는 바람이 조금 좀 선선해졌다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일단 뭐 저기 입추 지났으니까 이제 더위도 이제 말복 지나면 이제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밖에 보니까 요즘에 그 의류 파는 데도 지금 가을 옷을 이미 DP를 다 해놨더라고요. 이제 뜨거운 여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막바지 여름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시장 상황들 체크해 보면서 대응을 좀 해 보려고 영상을 좀 켰고요. 시장 상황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아직까지 안심할 단계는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녹십자 MS, 우리가 요날 8월 5일날 요날 빠지는 날 들어갔죠. 요날 빠지는 날 들어가서 공짜다. 그래갖고 들어가가지고 지금 현재 대응가 대비 우리가 한 43% 정도 오늘 상한가 진입을 해서 오늘 녹십자 MX 상한가 달성을 좀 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우리 피플바이오 상한가가 좀 풀렸었는데 어저께 상한가 들어갔었죠. 그래서 피플바이오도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 수익권에 있는 종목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에머리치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58% 정도 되는데 조정 이후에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언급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요때서부터 대응을 했잖아요. 그죠? 요때서부터. 그래서 계속 상승 나오면서 빠져나가는 물량들이 아직 없다 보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좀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외에도 지금 뭐 빠져있는 종목들도 있죠. 어떻게 매매한 종목들이 다 가기만 하겠습니까? 하지만 계속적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가 추가 대응할 수 있는 자리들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 또 수강생분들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다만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을 때에는 너무 적극적인 신규 매매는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안정권에 좀 들어서고 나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 상황들 이슈를 간단하게만 좀 살펴본다라고 하게 되면, 자, 지금 뭐 오늘 오전에도 제가 오전 브리핑 자료 올려드렸지만, 지금요 이 우리 시장이 아직까지는 이 안정권에 들어서지는 않았어요. 어제 저 오전에 지수 차트 보여드렸죠. 지수 차트를 보여드렸는데 양지수 차트상에서 양봉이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이렇게 어제 이렇게 양봉이 나왔는데 얘를 지금 묶어두는 패턴이 나왔어요. 이렇게 가운데에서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묶어두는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상단에서 음봉으로 빠졌다라고 하면은 괜찮을지 모르는데 이렇게 묶어놨다라고 하는 게 조금 신경이 좀 쓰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 상단을 돌파를 하는 것들, 돌파 하는 것들을 체크를 반드시 좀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먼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대응을 하고 있던 종목들 가운데에는 이란, 그죠? 이란, 이스라엘, 이거 여러분들 분명하게 이 관련주들에 대해서는 분명히 세력들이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제도 공부했죠. 어제 공부한 종목들 좋은 흐름들 나와줬단 말이에요. 분명히 얘네들이 지금 보복의 시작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관련 종목들요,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자리를 지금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들어가 가지고 미리 자리 깔고 앉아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미 상승을 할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눌리는 자리에 들어가셔야 된다. 눌리는 자리에 미리 자리 깔고 좀 앉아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요. 자, 지금 그리고 이제 삼전하고 삼성전자하고 뭐예요? 이 엔비디아 얘네들의 이제 계속적으로 이 노이즈가 좀 발생을 하고 있는데, 뭐 어찌되었던지 간에 얘네들이 망할 일은 없습니다. 망하지는 않아요. 다만 기대치에 못 미치는, 그리고 엔비디아라던가 이러한 쪽의 칩들이 실질적으로 너무 고가에 판매가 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뭐 다른 데랑 손을 잡고 하겠다. 뭐 이런 식의 자꾸 노이즈가 끼다 보니까 그런 거지. 얘네들이 망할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할인을 하고 있을 때, 그죠? 할인 행사를 할 때에 들어가는 게 오히려 더 저점에서 담아놓을 수 있는 중요한 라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최근에는 많이 체크를 안 했는데, 트럼프하고, 자, 트럼프가 만약에 11월에 만약에 대선에서 승리를 한다. 그죠? 그렇게 되면은 인프라 쪽으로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될 거예요. 인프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그죠? 그리고 어느 쪽의 섹터의 움직임이 나타날지에 대해서는 미리 공부를 해놔야 되기 때문에 11월 돼가지고 움직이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미리미리 자리 깔고 들어가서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지 크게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체크를 좀 해 놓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예요? 비만 당뇨죠. 비만 당뇨. 응? 비만 당뇨. 자, 저기 뭐예요? 저거 HLB. 어?
HLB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얘네들이 항서제약에서 이 추가 제출 관련되어 있는 서류를 FDA에서 요구를 했는데 더 이상 우리 추가할 거 없다. 그래갖고 어떻게 됐어요? 9월에서 10월 사이에, 9월에서 10월 사이에 추가 이 정해져 있는 서류를 제출을 하겠다. 근데 지금 이러는 와중에 HLB의 리보세라닙이요, 지금 암 관련, 간암, 그죠? 위암, 그리고 무슨 암이라고 하더라. 대낭암인가, 관낭암인가, 아무튼 그 암에 관련되어 있는 거 임상 3상이 또 진행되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자리를 계속적으로 박스권으로 좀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요 HLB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요것들 체크를 좀 해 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건 뭐예요? 지금요, 코로나 재유행이 되고 있다. 재유행. 재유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파리 올림픽 하고 있죠. 올림픽에 가 있던 선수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확진이 됐다라고 합니다. 지금 확진이 많이 됐다라고 해요. 근데 이게 이제 올림픽 끝나고 나서 각 나라로 갈 거 아니에요. 그죠? 분명히 각 나라로 가게 되면 여기에서 또 일파만파 뭐예요? 이 유행이 퍼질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WHO에서 이거 재유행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자꾸 지금 보도가 되고 있죠. 그죠? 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오늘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 <clears throat> 우리가 이러한 관련주들을 살펴봐야 되겠어요? 안 살펴봐야? 살펴봐야 된다. 그래서 원래는 수강생분들하고만 공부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최근에 월요일날 여러분들 너무 큰 어퍼컷을 한 대 맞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도 수강생분들은 녹십자 MS, 피플바이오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그래도 다른 종목에서 조금 수익들을 좀 챙기기는 했으나 그냥 지금 우리 방송만 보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한없이 지금 그냥 한숨만 쉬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려고 켰습니다. 우리 수강생분들이 아마 이해해 주실 거예요. 근데 우리는 또 이미 또 지금 또 대응하고 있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우리 수강생분들이 마음이 넓으세요. 그래요. <laughs> 매니저 닮아가지고 마음이 넓어요. 자, 뭐 다 같이, 그쵸? <clears throat> 다 같이 공부 잘해서 수익 내고 하면 좋죠. 제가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리 주매매, 학매매, 타매매, 단타매매, 그죠? 거기다가 내올매매까지 해가지고 다 알려드리잖아요. 그죠? 예전에는 어떤 분들이 계셨었냐면 매니저님 이거 다 알려주면 매니저님 손해 아니에요? 너무 다 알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배우는 입장에서는 되게 좋지만은 좀 아깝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 우리만 알려주면 안 돼요? 앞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요거 3개만 알려주면 안 돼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이게 아깝지가 않은 게요. 보세요, 여러분. 제가 A라고 하는 종목에 들어가서 100만 원의 수익을 내요. 제가 경제방송에 나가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건데, 제가 A라고 하는 종목에 들어가서 100만 원 수익을 내요. 근데 우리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그죠? 우리 이렇게 지금 현재 생방 보고 계시는 우리 아이고, 건강이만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저는 저 유튜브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이렇게, 예, 뭐예요? 이거 슈퍼챗이라 그러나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우리 뭐 건강이맘님도 그렇고, 어? 건강이맘님, 권이죠. 건강이맘님, 그리고 뭐 우리 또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레인보우님, 뭐 슬기님, 우리 성룡님, 뭐 등등등등 많이들 보고 계시잖아요. 지금 어떤 분들이 보고 계신지는 모르는데. 자, 그런데 제가 이분들한테 매매 패턴들을, 매매 기법들을 알려드렸어요. 그러면 제가 100만 원 수익 낸 거를 이분들한테 나눠드리나요? 나눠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100만 원 수익 내고, 건강이맘님도 100만 원, 이슬님도 100만 원, 슬기님도 100만 원, 성룡님도 100만 원, 우리 용주님도 100만 원, 그죠? 우리 경숙님도 100만 원, 원호님도 100만 원, 다 이렇게 받아가시는 거예요. 제 거를 나눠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알려줘도 사실 괜찮아요. 우리만 알고 있는 매매 패턴들이 몇 가지가 있죠. 이 중에서는 세력 매매 기법이 있어요. 이 중에서는 세력들이 쓰고 있는 매매 기법들이 있단 말이에요. 기가 막히죠. 우리 수강생분들 아마 그거 보시면 기가 막힐 겁니다. 그걸로 우리 에머리지라던가 또는 뭐예요, 피플바이오라던가 녹십자 MS라던가, 그죠? 그렇게 크게 수익을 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 배워만 놓으시면 그러한 종목들이 딱 눈에 띄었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기준만 잡고서 들어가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우리 수강생은 자리 지금 한 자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이 코로나 관련주, 그죠? 코로나 좀 진짜 유행은 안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 부모님이 연세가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막 겁이 나요. 정말 이제는 정말 이 코로나가 이런 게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뭐 지금 또 유행을 하고 있으니까 또 살펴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조금 저는 걱정스럽기는 한데, 그래요. 한번 관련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더보기 설명란에 보시게 되면 뭐예요? 우리 오픈방 입장 링크 있어요. 그걸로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한번 한 종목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니아예요. 바이오니아. 바이오니아. 자, 바이오니아 우리 먼저 볼까요? 보세요. 어때요? 잘했죠? 작년에 비해서 잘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당익도 지금 작년에 적자였는데 이번에 흑자로 컨센이 발표가 됐어요. 그죠? 나쁘지 않다. 재무적으로 일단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자, 그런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까지 상승을 했다가 여기에서 완전히 해먹었죠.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해먹은 거 아니에요. 그죠? 해먹었어요. 해먹고 나서 다시금 이렇게까지 하락을 시키고 나서 여기에서부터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우상향으로 싹 틀어놓은 게 보이시죠? 추세가 어떻게 돼 있다? 우상향으로 틀어져 있다. 그리고 주매매 패턴이 한번 나왔죠. 나오기는 했는데 상승폭이 커요, 작아요? 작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에 들어가 있는 애들 만약에 여기에서 다 해먹었다라고 가정하게 되면 언제입니까? 23년 6월 7월에 다 해먹었어요. 23년 딱 1년 됐죠. 이제 딱 1년 된 거죠. 이렇게 딱 1년 돼가고 있는 거잖아요. 1년이 딱 돼가고 있네. 얼라리요? 뭐하고 맞아떨어져요? 그렇죠. 우리 주매매 패턴하고 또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주매매로 볼 수도 있겠으나 한 템포가 늦었다라고 하게 된다라고 하면 오늘 5일선, 오늘 5일선을 체크를 해야 된다. 5일 동안에 뭐예요? 평균 가격. 그죠? 그리고 잘 들으세요. 자, 상단이 어디예요? 여기죠. 상단이 여기고 이 상승이 나왔던 시작점은 여기였으나 상승의 폭이 나온 자리는 어디예요? 여기를 잡을 수도 있고 여기를 잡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 수강생분들 공부하신 대로 기준 캔들을 잡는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잡아서 반칙 매매 대응해봐도 되겠다. 반칙 매매로. 그러면 벌써 두 가지의 매매 패턴을 적용시킬 수가 있겠죠. 아, 너희들 이렇게 하고 있구나. 아, 너희들 이렇게 하고 있구나. 왜? 그 자리가 확인된 자리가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자리 확인됐죠. 그죠? 확인이 됐기 때문에 요 라인이면 요 라인이었어요. 요 라인. 그죠? 확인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너희들 지금 모아가고 있는 평단이 대략 얼마 정도가 되겠구나. 그렇다라고 하면 내가 그 자리에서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볼게 라고 벌써 대응 전략이 만들어지는 건데 오늘 5일선을 지금 지지받고 나서 21선 돌파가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죠? 오늘 이 5일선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이 5일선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요 자리가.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가. 아시겠죠? 자, 요렇게 잡았을 때 반칙 매매 딱 잡히죠, 지금. 요 5일선에서. 그죠? 그러니까 우리 공부한 대로 내가 공략하려고 하는 자리에 이전에, 그죠? 내가 지금 공략하려고 하는 자리가 요 자리라라고 하면은 이전에 있던 물량대들, 그죠? 우리가 확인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오늘의 이 5일선 라인, 그러니까 요 자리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요 날의 시가 정도 여기 32,900, 33,000원 잡을게요. 33,000원에서 오늘의 5일선이 얼마냐면 33,500원이에요. 33,000원에서 33,500원 라인이 중요한 라인이 잡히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기준을 우리가 잡아놓고 나서 대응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얼마든지 위에서 아래에서 대응할 수가 있겠죠. 그죠? 오히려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보다는 상승한 이후에 계속적으로 하락을 시켜놓고 나서 위에서 아래로 굉장히 흔들어댔는데 지금 3거래일째 계속적으로 저가 올리고 있으면서 21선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21선은 며칠간의 평균 가격이에요? 한 달이죠. 한 달 동안 산 사람들은 이제서야 평균적으로 수익권으로 들어섰다. 해볼만 하겠죠? 오히려 크게 상승한 종목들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월봉 한번 볼까요? 월봉에서도 지금 저가 관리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저가 관리를 이렇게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추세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지금 저가 관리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상승이 나온 자리들을 월봉에서 상승 나온 자리가 요 자리죠. 이전에 상승 나왔던 자리가. 그러면 하단에 있어요, 상단에 있어요? 하단에 있잖아요. 그러면 남들보다 저렴한 금액에서 대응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봉으로 봤을 때에는 아유 이거 내가 아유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아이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지금 오늘 5%나 상승했는데요. 일봉으로 보니까 굉장히 높아 보이지만 월봉으로 보시란 얘기예요. 월봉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상승 이후에 조정 주었고 상승 이후에 이번 달에 조정 주면서 다시 반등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소화 충분히 시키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바이오니아도 나쁘지 않다. 여러 가지 종목들 뭐 엑세스바이오, 휴마시스 제가 다 봤어요. 예, 시젠, PCL 뭐 다 봤습니다. 상승폭이 조금 작은 애들 중에서 지금 공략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오케이, 오케이. 정리할게요. 지금 이 코로나 이슈는요, 그냥 금방 사라질 이슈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에는 코로나 이슈는 단기적으로 그냥 금방 사그러질 이슈는 아닌 것 같고, 지금 말라리아도 어제 뉴스에서 계속 나오더라고요. 일본 뇌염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일본 뇌염. 거기에다가 지금 코로나까지 같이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된다. 왜? 9월에 금리 인하까지 지금 된다라고 하게 되면 금리 인하가 됐을 때에는 제약바이오주들이 분명하게 수혜를 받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얘네들은 지금 요거 노리고 있을 거라고. 그런데 공부 안 한 사람들은 아, 나 그럼 9월달 들어가서 들어가야지, 늦는단 말이에요. 이미 상승이 나와버린다고.
그래서 미리미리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게 해서 최근에 우리가 제약, 우리 수강생분들도 최근에 제약바이오 쪽으로 우리가 한두 종목씩 계속 지금 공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휴가철 이제 끝나잖아요, 여러분. 9월 달서부터 준비하세요. 우리 배당주들 미리미리 공략해가지고 배당도 먹고 수익도 크게 낼 거니까. 아시겠죠? 꼭 체크해 놓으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주악타에서는요, 주악타 홍보 한번 할게요. 주악타는 일반적인 그런 업체가 아니에요. 막 직원들 있고 막 가짜 직원들 있어가지고 막 오픈방에 들어와가지고 막 인증 가짜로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없습니다. 저 공부하는 곳이에요, 공부. 학습하면서 매매기법 배워가지고 배운 것을 가져다가 실전 매매를 통해 가지고 실력을 점차 키워나가는 거고, 4차월까지만 공부하시게 되면 매매기법 여러 가지 배워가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뭐 인원들 많은 거 좋아하지 않아요. 예, 지금 딱 수강생 자리 딱 한 자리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혹여라도 함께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픈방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이 방송을 처음 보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입장 링크 있어요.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오픈방에서 여러분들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식사 시간이니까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후장에 조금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오는 시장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오픈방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차트 매니저였습니다.